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도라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도라지를 가지고 도라지 정과를 만들려고 해요. 자, 저는 도라지를 이렇게 큰 걸 사다가 국산을 사다가 집에서 직접 깠거든요. 자, 정과는 좀 이렇게 좀 커야 돼요. 너무 잔뿌리를 하면 정과 해놓으면 이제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도라지는 좀 굵은 걸 하고, 저는 도라지 정과를 만들고요. 조금 작은 거는 잘라서 도라지 장아찌를 담으면 됩니다. 자, 크기는 어느 정도냐 하면 제 손가락 길이에요. 요 정도로 해가지고 얘를 이제 물엿에다 절여주세요. 굵은 거는 하고 작은 거는 장아찌용으로 쓰시면 됩니다. 아니면 우리가 도라지 무침 해 먹죠? 그렇게 쓰시면 돼요. 굵은 것만 쓰겠습니다. 네, 만들어 놨다가 이제 선물을 해도 좋아요. 왜냐하면 요거 우리가 저기 정과는 먹죠. 인삼 정과는 이제 뭐 정관정에서 나와가지고 우리가 먹지만 도라지 정과는 사 먹기가 좀 힘들어요. 그렇다고 이게 만들기가 엄청 힘드냐 어렵냐 또 그렇지도 않거든요. 인삼 정과랑 도라지 정과랑 만드는 방법은 같아요. 물엿만 넣고 하면 여기 약간 색깔이 약간 붉은 빛이 나고요. 조청을 넣어서 하면 좀 검은 맛이, 이렇게 색깔이 약간 검거든요. 저는 이게 물엿을 지금 2컵을 넣었는데 여기 거기다가 이거 무조청을 만드는 게 있어요. 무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정과를 만들고 나서 나온 건지만 없으면 조청이 있죠. 조청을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꿀을 사용하셔도 돼요. 집에 있는 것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시간을 두면 얘가 즙이 빠져요. 즙이 빠진 다음에 얘를 졸여주면 도라지 정과가 됩니다. 아주 쉬워요. 이거 뭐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몇 시간에 한 번씩 이거를 뒤집어 주세요. 그래야지 아래 위가 골고루 이게 절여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제가 한 4-5시간 있다가 한 번 더 뒤집어 줄게요. 제가 가루를 물엿에다 담갔잖아요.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왔어요. 이게 물을 버리시면 안 되고 이거를 그대로 냄비에 넣고 졸여 주시는데, 냄비 같은 경우는 자꾸 이렇게 젖어야 되기 때문에 코팅이 벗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스텐 냄비에다 좀 했으면 해요. 요걸 요대로 졸여 주세요. 수분이 거의 없어질 때까지 졸여 주셔야 됩니다. 그냥 얹어 놓고 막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가끔씩 와서 보셔야 돼요. 이걸 졸일 때 너무 자주 이렇게 저어주면 얘가 부서져요. 그래서 가끔씩 얘를 좀 저어주시고 소금을 조금 넣어가지고 얘를 맛을 더 상승시켜 주겠습니다. 지금 바글바글 끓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그 물이 거의 다 지금 쫄아들고 있는 거예요. 이걸 완전히 졸이려 그러면 타요. 그래서 조금만 제가 이렇게 조금만 더 졸여서 얘를 저는 깨진 게 없죠. 왜냐면 너무 자주 얘를 이제 젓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자주 젓지 말고, 조청은 그렇게 단맛이 아니라 은은한 단맛이거든요. 그래서 먹었을 때 요게 도라지가 약간의 쓴맛이 있어요. 그 쓴맛을 약간 잡아주기 위해서 저는 황설탕이 있어서 황설탕을 넣어줄게요. 졸여주시면 얘가 빨리 굳는 역할을 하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불 세게 하면 안 됩니다. 이럴 때는 불을 약한 불에서 은은히 좀 졸여주세요. 형태가 살아있게끔 얘를 졸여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잘 보이시라고 이거 얕은 냄비에다가 제가 이렇게 졸이는 거예요. 이 정도 되면 가끔씩 이렇게 젓어주세요. 타지 않게. 지금 1kg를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너무 이제 가는 데를 하면 얘가 나중에 다 하고 나면 청한 맛이 좀 없어요. 그래서 조금 굵은 부분을 이렇게 했거든요. 제가 설명을 이렇게 자세하게 하다 보니까 이제 댓글로 말이 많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꽤 되더라고요. 좀 이해해 주세요. 초보자들은 이런 거 사실은 해먹기도 힘드는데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 않으면 어려워 가지고, 이거 전통 요리예요. 전통 요리라서 제가 좀 잘 가르쳐 드리고 싶어서 말이 많네요. 밑에가 거의 바글바글 끓을 때 얘 이제 그만 졸여주세요. 얘를 그만 졸이고 얘를 건져주세요. 요 정도 됐을 때 얘를 건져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얘가 건조하기가 쉬운데 그냥 두면 한 덩어리가 되기 때문에 얘를 좀 이렇게 불을 끄고 얘를 안에 건져줄게요. 자, 건질 때도 그냥 막 쏟지 말고 얌전하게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두세요. 일자로 이렇게 두시면 얘가 말리기도 쉬워요. 우리나라 전통 음식이라는 게 손이 많이 가요. 제가 가을에 기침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작년에. 그랬을 때 제가 도라지를 이제 해놓은 게 냉동실에 해놓은 게 있어서 그걸 먹었더니 좀 빨리 회복이 되더라고요. 옆에서 다들 그래요. 막 도라지 먹어라, 도라지 배숙해 먹어라, 막. 요렇게 해서 이걸 냉동실에 보관해서 두시면 오랫동안 드실 수 있어요. 자, 다 하고 남아있는 이 조청을 따뜻할 때 통에다가 담아서 요거는 우리가 도라지청 이제 차가 되는 거예요. 이걸 따뜻한 물에 터서 드시면 건강에 좋은 거죠. 요렇게 해서 또 비워두세요.
요거 그냥 요대로 둬서 통에 담아서 드셔도 되고요. 얘를 좀 건조시켜도 돼요. 자, 건조시킬 때는 어떻게 하냐면 건조기에다가 얘를 이렇게 펴서 말려주시면 돼요. 건조판에다가 종이 호일을 깔았어요. 자, 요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널어서 건조기에 말려주시면 얘가 더 이제 오래 두고 먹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콩가루를 묻혀도 되고요. 아몬드 가루를 묻혀도 되고요. 자, 건조할 때는 이렇게 반듯하게 해가지고 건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근데 다 했을 때 얘가 막 쭈글쭈글쭈글 하면 보기 싫잖아요. 그죠? 얘 반듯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건조를 시켜주세요. 말렸더니 이게 꾸들꾸들해졌어요. 손에 만져도 별로 이게 묻지 않아서 먹기가 좋아요. 자, 요걸 가지고 그냥 우리가 선물 포장을 해도 되지만 요거보다는 제가 콩가루거든요. 볶은 콩가루예요. 볶은 콩가루가 아주 고소하잖아요. 볶은 콩가루에다 얘를 묻혀주세요. 그래가지고 얘를 이제 선물을 했더니 이게 꾸들꾸들해졌어요. 손에 만져도 별로 이게 묻지 않아서 먹기가 좋아요. 자, 요걸 가지고 그냥 우리가 선물 포장을 해도 되지만 그래가지고 얘를 이제 선물을 포장에다가 해서 선물을 해서 드려도 되고, 아니면 집에서 우리 먹어도 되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하면 얘가 약간 쌉쌀해요. 도라지기 때문에 쌉쌀한 맛이 있지만 그 콩고물을 묻혀 놓으면 또 맛이 다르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또 묻혀서 제가 선물 포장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콩가루를 다 묻혀서 요게 이제 선물 포장이에요. 여기 선물 포장이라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를 담아서 선물을 하면 되죠. 사이즈 맞는 거로 이렇게. 이거 진짜 귀한 손님한테 우리가 뭐 사돈이라든가 아니면 진짜 귀한 손님한테 우리가 선물을 하면 되는데, 도라지 정과는 안 팔잖아요. 그죠? 되게 인삼 정과는 파는데, 그래서 요래 가지고 요걸 몇 가지를 저희가 선물을 하면 돼요. 요걸 요렇게 제가 담았는데 요 끈 있죠? 노끈 같이 생겼어요. 왜냐면 이거 좀 전통적이기 때문에 좀 한국적인 그런 이제 이미지를 주려고 요 끈으로 제가 구매를 해놨는데, 자, 요렇게 가지고 뚜껑을 닫아서 제가 손을 다쳐가지고 조금 어둔하긴 하네요. 이렇게 해서 선물로 묶어주세요. 이렇게 묶은 다음에 요즘은 다이소에 가면 이렇게 포장용 리본이 있어요. 요거 가지고 여기다가 하나 붙이면 더 정갈한 게 선물을 받는 느낌이잖아요. 그죠? 가운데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선물을 드리면 되고요. 저 육포 만드는 거 제 영상에 보면 육포가 있고요. 이건 평강입니다. 평강도 있고요. 호박젤리예요. 여기 세트로 이렇게 해가지고 선물을 드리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주 이건 정말 귀한 손님. 제가 그냥 돈으로 사서 드릴 수 없고 제가 마음을 다해서 만들어서 드리고 싶은 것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선물을 하려고 준비를 했거든요. 저희 무정과가 빠졌고요. 인삼정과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귀한 선물로 여러분 선물하시면 어떨까 싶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